우리나라 출산율이 OECD 회원국 중에서 단연 꼴찌인데요. 지난 1980년대 연간 신생아 수는 80만을 넘었었죠. 올해는 그 절반인 40만 이하로 뚝 떨어진다고 하죠. 지난 30년 동안 문을 닫은 학교는 3,700개가 넘었고요. 산부인과 폐업도 속출하고 있다고 하죠. 우리나라 자살률도 OECD 회원국 중에서 지난 수년간 단연 으뜸을 고수해오고 있는데요. 청소년, 청년, 노년 자살이 사망 원인의 1위라고 하죠. 40대, 50대 자살도 사망 원인의 2위입니다. 더 적게 낳고 많이 죽는 그런 시대를 우리는 경험하고 있는데요. 이런 인구 절벽 앞에서 정치 지도자는 물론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경각심을 갖고 그 대책을 마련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이제 살아있다는 것, 살아간다는 것이 최고의 가치인 시대를 우리는 목격하고 있는데요. 어린아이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우리 자신의 생명, 우리 가족의 생명, 우리 이웃의 생명이 얼마나 소중한지 깊이 깨닫고 하루하루 당차게 힘차게 꿋꿋하게 존귀하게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고 바라겠습니다.